안녕하세요. 조명도우미입니다. 저번에 로드 하면서 제가 좀 뭐 이렇게 도로를 많이 안 돌리다 보니까 그 뭐 아시는 형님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도로 부분에 대한 거 그 별도로 해갖고 이제 영상을 짧게 하나 다시 찍어 보려고 컴퓨터를 켰어요. 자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리눅스를 열고 도로를 누르죠. 저번처럼 똑같이 가겠습니다. 그냥. 자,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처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 보면 여기서 요거를, 아이고, 요걸 누르고 M사를 적용을 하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OK를 눌렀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등기구를 먼저 집어넣어야죠. 자, 등기구를 집어넣고 그때처럼 여기 눌러서 그냥 아마 데이터 값이 말도 안 되게 나오겠지만 그냥 일단 집어넣을게요. 그래갖고 이렇게 넣어서 그냥 혹시 모르니까 등을 보자. 자, 등을 오케이 하고 그 다음에 저거 하고 양방향으로 그냥 놓을게요. 자, 양방향으로 놓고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서 보면 이제 이게 나오거든요. 이게 뭐냐 그러면 아까 이제 그 기준이 있잖아요. 아까 이제 로드에서 우리가 눌러서 이제 그 M사로 이렇게 체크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제가 이제 도로를 가로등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예전에나 좀 했지, 진짜 오래전에나 했지. 그래서 이제 요 기준에 맞냐 안 맞냐 나타나는 거예요. 지금 빨간색이 됐다 그러는 거는 이 부분에 대한 게 충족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더 보완해서 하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. 뭐 그 부분에 대한 걸 제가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 그 로드 부분이 있죠. 로드 부분이 지금 선택이 돼 있는데 여기서 계산하는 부분은 이제 등 갖고 오는 건 요거였고, 그 다음에 이제 계산하는 건 요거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눌러주시면 이제 계산이 됩니다. 계산이 되고 나면 이제 이만큼 부족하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뭐 여기서 소싱을 보면 그쪽 부분에 대한 요런 데이터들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 데이터를 가지고 해도 되고, 이제 뭐 그래프, 그 다음에 이제 뭐 요렇게 나오는 거, 그 다음에 요렇게 1차선, 2차선에 대한 그 데이터가 나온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수직 그 저도죠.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 대한 거를 저번에 이제 설명을 안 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부수적으로 해갖고 또 짧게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이제 저번에 제가 세팅을 해갖고 눌렀잖아요.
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뜨죠. 요거까지는 저번 영상에서도 다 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제 평지로 가서 봅시다. 자, 이제 여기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게 뭐냐 그러면, 여기 이제 오브젝트 있죠. 여기 요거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그 공사장 표시 비스무리한 거 있죠. 요거를 클릭을 해서 요 센터 부분 요렇게 해갖고 찍고 찍고 찍으면 요렇게 공간이 되져요. 그러면 보자고요. 이게 뭐라고 돼 있지? 사람이 건너거나 뭐 그런 건널목 부분에 대한 그 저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차가 왔을 때 이쪽에 보이는 조도가 계산이 돼요. 저번에 제가 못 가르쳐 드렸으니까 이건 약간 고급 스킬이긴 한데 거의 안 써요. 근데 이제 하나씩 돌려주면 그 되게 좋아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서 칼큘룩스를 한번 해볼게요. 물론 이거 지금 데이터가 안 맞아요. 이거보다는 훨씬 잘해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갖고 들어가서 이제 보자고요. 어디 부분에 있더라 그게. 자, 여기 보면 그 건널목 부분에 대한 제가 중간에 이렇게 잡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와갖고 오면서 이제 보는 그 아마 이제 시속에 대한 뭐 그런 게 있을 거예요, 도로마다. 그래서 이제 그쪽 부분에서 이제 차가 올 때 이렇게 했을 때 이쪽에 비치는 그 조도죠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모자리죠, 솔직히. 그러니까 요 부분에 대한 데이터, 뭐 건널목이 있거나 아니면 보행이 가능하거나 뭐 이제 중간에 건널목이 있는 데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 측정 포인트죠. 포인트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하나 데이터를 뽑아서 주면 좋아들 하더라. 뭐 이제 그런 느낌으로 해갖고 이제 요것도 설명 한번 드린 거고요. 그리고 지금 다이알룩스를 이게 예전하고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다운을 받고 있는데 시간이 엄청 걸리네요. 요것도 이제 오면 아마 프로그램이 뭐 이상하게 바뀐 것 같긴 한데 요것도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